ETF 많이 들어보셨죠? 요즘 투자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질문도 자주 들립니다. ETF는 알겠는데 분산 투자는 왜 중요한가요? 그럴 땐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ETF 투자는 축구 전술과 많이 닮았습니다. 좋은 축구팀은 공격수만 11명으로 구성되지 않습니다. 수비도 튼튼해야 하고 중앙을 잡아주는 미드필더도 꼭 필요합니다. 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수익만 좇다 보면 시장이 흔들릴 때 크게 무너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이 바로 분산 투자입니다. ETF는 각각의 자산이 공격수, 수비수, 미드필더처럼 다양한 역할을 해줍니다. 시장 상황에 따라, 나의 투자 성향에 따라 포트폴리오 구성이 달라집니다. 처음엔 낯설고 어렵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누구나 처음은 그렇습니다. 중요한 것은 포기하지 않고 운영해 나가는 일입니다. ETF는 그런 여러분을 돕기 위한 최고의 도구입니다. 여러분의 드림팀, 이제는 직접 구성해보시기 바랍니다. ETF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방법은 블로그 풍은행노에 자세히 정리해두었습니다. 은퇴라는 인생의 결승전, 여러분이 꼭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